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clears throat> 네, 연휴 잘들 보내셨죠? 나중에 또 라이브 방송 때 뵈면 될 것 같고, 오늘은 <clears throat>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 예, 공부방에서 질문이 있었는데 이 내용 예전부터 한번 공유를 드리려고 했는데 얘기가 나온 김에 한번 다루어 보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공매도 관련된 내용인데 질문 내용 한번 보시면은 지훈 안녕하세요. 질문이 생겨서 문의드립니다. 제 친구와 주식 이야기를 하다가 개인이 공매도를 하게 되는 것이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문득 예전에 제가 시장이 상승할 때는 A 기법으로 하고 시장이 하락할 때는 B 기법으로 돈 벌면 안 된다. 돈 벌면 된다는 건 말도 안 된다 라고 했던 얘기가 생각이 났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런 내용입니다. 일단 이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좀 다른 내용이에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그때 시장이 상승할 때 이렇게 우리가 어떤 관점을 가지고 베팅을 하죠. 그러면 우리가 진입이라는 매수라는 행위를 하게 되고 매도라는 행위를 하게 되면 이만큼의 시세 차익을 얻는 것이 현재 우리가 주식에서 할 수 있는 매매 방식입니다. 근데 얘가 이제 꺾인다고요. 꺾이는데 지금 제가 하는 방식은 요 구간에서 매매를 하죠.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요 구간에서만 매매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했던 얘기는 요 구간에도 하는 사람이 요 구간에도 먹는다 라는 거는 안 된다 라고 했던 얘기입니다. 왜냐면은 이건 하락으로 방향을 틀었고 우리가 여기서 주식에서 먹을 수 있는 구간은 요런 구간이죠. 요런 구간. 이렇게 떨어질 때 낙폭에서 잡아서 이렇게 반등을 줄 때 여기서 먹는 거. 그래서 요만큼의 시세 차익을 얻고자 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똑같은 거죠. 그럼 그런 매매를 하는 사람은 요런 구간에서 먹는 거죠. 요런 구간에서. 그러니까 주식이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하락을 하고 상승을 하다가 하락을 하는데 내가 특정 관점을 가졌을 때 요런 구간에서 나는 먹는 사람이라면은 이런 구간에서는 매매가 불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이런 구간은 나는 손절 타이밍이 되는 거죠. 이렇게 매매하는 사람은. 근데 여기서는 내려갈 걸 알고 여기서 반등을 해줄 걸 알고 여기서 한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이걸 기다리는 사람은 이걸 기다려야 되고 이걸 기다려야 되는 사람은 이걸 기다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식은 상승해야 우리는 수익을 내는 구조기 때문입니다. 상승해야. 근데 아까 얘기했던 내용은 공매도는 다른 게 내려가도 수익을 내는 구조죠. 그건 이것과는 얘기가 다릅니다. 올라갈 때는 상승 베팅을 할 수가 있고 내려갈 때도 상승 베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주식은 상승 베팅을 어떤 구간이든 그래야 우리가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내려갈 때는 하락 베팅을 할 수 있는 게 공매도죠.
공매도에 뭐 자세한 설명들은 뭐 필요 없겠죠. 주식을 빌려서 없는 주식을 빌려서 매도함으로써 10,000원짜리 주식을 내가 윗구간에서 올라갔는데 여기서 10,000원에 샀는데 얘가 내려가서 얘가 5,000원이 되면은 5,000원이 되면 얘 빌렸잖아요. 빌린 거니까 이걸 갚으면 되는데 주식수로 두 개를 빌렸는데 주식수 두 개를 갚으면 되는데 그럼 20,000원인데 요 내려왔을 때 주식을 다시 사서 갚아버리면은 이 10,000원이니까 10,000원이 남는 거죠. 그런 방식이 공매도가 수익을 내는 구조입니다. 근데 이게 결국은 작년 3월부터 시작을 해서 주식이 급락을 하면서 우리나라에서 금지를 시키고 나서 지금 계속해서 연장을 했고, 얼마 전에 3월부터 3월까지 <clears throat> 재개하겠다라고 했던 거를 또 개인들의 반발로 인해서 뒤집어서 5월까지 일단 연기를 했어요. 전 세계적인 추세는 다 공매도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결국은 하게 될 겁니다. 결국은 재개를 하게 될 겁니다. 뭐 이게 공매도로 인해서 어떤 선순환적인 측면, 장점, 뭐 단점, 뭐 이런 내용들은 차치하고 어쨌든 간에 재개를 할 겁니다. 재개. 어쨌든 간에 재개를 하게 될 것이고, 그게 5월에 다시 또 시행을 할지 또 이후로 연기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재개라는 카드를 선택을 할 텐데, 이 재개를 선택함에 따라서 결국은 지금 말도 하고 있지만 시스템을 손을 보겠다라고 하고 있죠. 어떤 시스템? 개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시스템을 보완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보완. 그러니까 기존에 <clears throat> 공매도가 99%가 기관과 개인이 기관과 외국인이 99%를 했어요. 개인은 1%도 안 되는 수준으로 공매도를 했습니다. 개인이 할 수 없었던 게 아니라 굉장히 접근하기 어려웠고, 그리고 아까 주식을 빌려야 된다고 했죠. 그게 대차를 해야 된다라는 개념인데 주식을 대차하는 것이 쉽지가 않았어요. 종목도 적고, 어떤 종목 이건 꼭 대차를 하고 싶은데 이건 꼭 하락할 것 같은데 하면 얘는 물량이 없고, 그러니까 개인이 접근할 수 있는 카드가 별로 없었다라는 거죠. 그걸 거의 다 기관과 외국인들이 쉽게 접근을 했기 때문에 시스템 자체가 불평등했다라는 거죠. 이걸 보완하겠다는 겁니다. 이걸 보완하겠다. 그럼 이걸 보완하겠다라는 일단 기본적인 전제 하에 있다라면은 결국은 누구나 쉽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A, B, C, D 뭐 이렇게 종목이 있는데, 예, 종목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빌려줄 수 있는 대여 시스템을 가진 뭐 증권사든 뭐 어디든 이거 A라는 종목은 10,000개, 뭐 B라는 종목은 50,000개 빌려줄 게 있다. 그럼 여기에 빌려가고 싶은 사람은 기관, 외국인, 개인 전부 다 평등하게 빌려갈 사람 선착순으로 이걸 뭐 100개, 10개 뭐 이렇게 빌려가면 된다라는 어떤 전산 시스템. 우리나라는 뭐 IT 공화국 아닙니까? 만들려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뭐 한다라면은 굉장히 평등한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 개인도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이러한 시스템, 어쨌든 이런 시스템이 아니든 말든 개인이 쉽게 대차할 수 있고 쉽게 공매를 할 수 있는 지금의 주식을 사는 행위, 파는 행위와 비슷하게 그보다 조금 복잡할지언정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식으로 온다라면은 아까 질문 주신 분의 말씀처럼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방향에서만 베팅을 하고 이러한 구간에서는 보유를 줄이고 손절을 선택하고 시간을 기다리고 하는 판단밖에 할 수 없었죠. 근데 이걸 하방으로 베팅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생기는 거죠. 하락 베팅에 대해서는 아까 질문 주신 분 친구랑 뭐 얘기하셨다고 했듯이 저도 제 주변의 사람들과 좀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리틀이랑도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하락 베팅이 하락이 명확한 구간이 있죠. 예, 차트 구간뿐만 아니라 악재. 예, 그럴 때 참 때리고 싶은 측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이런 구간에서도 개인도 쉽게 접근이 가능하다라면은 분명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A 기법을 사용하고 B를 기법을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A 기법을 상승 베팅에는 사용하고 하락에서는 B 기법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릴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점은 동일하죠. 관점은 동일합니다. 우리가 상승 베팅을 하는 기준은 장대 양봉이라는 기준봉이 생기고 상승 방향 뭐 이렇게 가는 애들, 안에서 뭐 볼린저 밴드가 있고 이런 종목군 안에서 우리가 매매를 하죠. 그리고 상방으로 베팅을 합니다. 주가가 오를 걸로 예상하고 어느 구간에 사든 사서 주가가 올라야 내리면 손절하고 오르면 먹는 행위를 하는 거죠. 이것과 마찬가지로 하락 베팅도 저는 동일할 거라고 봅니다. 장대 음봉, 거래 터진 장대 음봉, 이걸 기준봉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빠지게 될 경우에 우린 하락 베팅 하는 방식으로 내나 관점을 똑같고 차트를 뒤집어서 보는 상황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뭐 5월 달에 또 그 개선된 양식이 어떻게 시스템이 발전을 하고 얼마나 편리하게 개인들이 접근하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게 저희가 기대하는 수준만큼 좀 쉽게 접근하는, 쉽게 매매가 가능한, 쉽게 대차가 가능하고 공매가 가능한 시스템이라면은 무기를 하나 더 장착하는 결과가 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뭐 가까운 시일에 될 수도 있고 먼 미래에 될 수도 있지만 그러한 방향이 벌어지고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진다 라면은 하방으로 베팅하는 어떤 기법, 내나 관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일하겠죠. 차트를 거꾸로 보는 방식 안에서 우리 트레이딩의 어떤 무기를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아마 저도 많은 시도를 해보지 않을까 싶고, 그 시도의 과정에서 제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법이 있다라고 하면 또 같이 공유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큰 그림은 그래요. 세부적인 내용들은 또 5월이 돼봐야 알 것 같고, 또 그때 돼서 또 어떤 결과에 나온 따라서 또 수정 보완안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전체 그림은 아마 그러한 방식이 될 것이고, 트레이더들이 하방으로 또 베팅할 수 있고 손쉽게 할 수 있는 방식이 생긴다라면은 좋은 구조가 아닐까라고 일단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말씀을 드렸고, 내일 또 이제 장이 열리네요. 내일 또 다시 또 파이팅 하시고, 일단 저는 뭐 나중에 10시에 라이브 방송에서 뵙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